안녕하십니까. 외국인 여러분들이 이제 불법 체류를 하든 무엇을 하든 한국에서 문제가 있다가 외국으로 나가야 될 때가 있죠. 정상적인 비자의 체류 기간 내에서 출국하면은 큰 문제가 발생되는 사람은 없죠. 그런데 이제 대부분 기간을 좀 초과를 했다거나 또는 한국에서 형사범으로 있었다거나 또 기타 출입국 관리법을 위반해서 범칙금 처분을 받았거나 여러 가지 사안에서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이제 출입국 관리법에 의한 범칙금을 납부해야 함에도 이를 납부하지 않고 또 사범과에서 사범 처리를 해야 됨에도 사범 처리를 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사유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규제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불법 체류를 하다가 나가시는 분, 그 안에 다른 사건으로 인해서 출국 명령을 받았는데 그 기간 안에 나가지 않아서 나중에 이제 강제 퇴거되신 분, 이런 분들이 이제 한국에서 많이 이제 존재하게 되는데요. 이분들이 이제 나갈 때 출입국 사무소에서 또는 외국인 보호소에서 그 나가기 직전까지 범칙금 전체를 납부하고 나간다면 입국 금지 규제도 아주 적은 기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 이제 외국분들이 한국에 계실 때 본인들이 벌어놓은 돈을 본국으로 다 보냈거나 또는 벌금 내는 것이 이제 범칙금 내는 것이 아까워서 내지 않고 출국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이제 한국인 지인 이런 분이 있다면 지인이 대신해서 범칙금을 이제 납부해 주는 경우도 있죠. 이런 경우는 어려움 없이 다음에 이제 한국에 입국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된다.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, 어쨌든 한국의 지인도 그 범칙금을 내주지 못할 상황 또는 본인도 내지 못하는 상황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본국으로 돌아갔다. 이럴 경우에는 말이죠. 상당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. 어떤 문제가 발생되느냐?
2020년 3월 1일 이후에 나가시는 분이 범칙금을 납부하지 않고 나갔을 경우에는 영구 입국 규제라는 입국 금지를 받게 되는 거죠. 한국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다. 이러한 규제를 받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범칙금을 완납을 하고 나가셔야만 편안하게 다음에 어떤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한국을 입국할 수 있는 그 길을 열 수 있는데, 그나마 그것마저 외면하고 그냥 나간 이 외국인들은 뭐 어쩌면 괘씸죄가 적용될 수도 있겠지만 정상적으로도 한국에 입국하는 데 지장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제 그 여러 가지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없느냐, 당시에 납부하지 못한 범칙금을 지금 납부할 수 있는 길을 알려달라, 뭐 이렇게 오늘도 제가 제안을 받았는데요. 범칙금을 대신 납부할 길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외국인 분들이 살고 있는 본국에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에서도 그 범칙금을 받지 않습니다. 받을 수가 없어요. 받을 수가 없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한국의 법무부에다가 그 범칙금을 낼 테니까 입국 금지를 해제해다와 이렇게 해도 되지를 않습니다. 한국의 뭐 출입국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범칙금을 한번 내지 않고 나가면 영원히 들어올 수 없는 막다른 길에 다다르게 된다. 그래서 범칙금을 꼭 완납을 하고 나가시라 하는 점을 설명드리는 겁니다. 예, 외국인 분도 딱하고, 또 한국인의 지인들도 이분들을 도와서 대신 내줄 수 없는 상황이 있죠. 뭐 본인과 교제를 오래 해서 결혼하는 사이다, 이런 경우는 뭐 대신 내주는 경우를 제가 종종 봐왔지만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범칙금 액수가 적은 게 아닙니다. 7년 이상 불법 체류를 했으면 3천만 원의 범칙금을 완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기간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는 것이죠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금액을 한꺼번에 내려니까 너무도 벅차고 힘든 과정이라 내지 않고 에이 안 들어오면 되지 하고 나갔는데 막상 나가서 보니 한국에 들어와야 될 상황이 있더라. 이렇게 되는 거죠. 어떤 분은 뭐 결혼 비자로 와야 되고 어떤 분은 다른 비자로 와야 되고 꼭 한국을 와야 되는데 한국을 갈 수 없는 이런 상황에 다다르게 된다. 그러니까 한국이 그만큼 굉장히 그 실리적인 이득이 있는 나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요즘에 그 일본보다는 한국으로 노동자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일본의 인건비보다는 한국의 인건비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코리안 드림을 꿈꾸고 한국으로 또 한국으로 몰려 들어오고 있는데, 어떻게 됐든 한국만 가자 이래가지고 무비자 국가에서는 비자 없이 들어왔다가 불법 체류하신 분들이 많았죠. 그러나 이제 KETA라는 전자여행 허가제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좀 많이 걸러지고 있는 상황이죠. 뭐 그래도 역시 아직도 한 40만 명 이상의 불법 체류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한 그 단속이 필요한 것이죠. 그래서 저번 달 7월 달까지 단속을 해서 상당히 많은 숫자의 그 불법 체류자들이 적발돼서 이제 본국으로 이제 돌아가게 된 상황입니다. 자, 한국에서 그 불법 체류자와 교제를 하고 계신 분이거나 또는 불법 체류자들을 그 어떤 숙소를 마련해주고 그 일자리를 계속 알선해주고 있는 이런 분들이 있다면 제 방송을 좀 심각하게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분들을 도와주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이득을 위해서 도와주는 것겠지만 실질적으로 도와주려면 그 사람들이 범칙금을 다 내고 나갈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렇지 않고 그냥 이분들이 범칙금을 내지 못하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경우는 매우 드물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가끔 보면은 한국인 분 중에도 아주 굉장히 머리가 좀 나쁜 방향으로 발달되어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. 불법 체류 여성과 뭐 살면서 애 낳으면 뭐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혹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빨리 마음을 고쳐 먹으시고 이분이 정상적으로 출국을 해서 정상적으로 결혼이면 결혼 비자를 받아서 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현명한 생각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이제 불법 체류자 이제 자진신고 출국하면 합법적으로 범칙금 없이 이제 들어올 수 있는 기회도 또 가끔 그 정부에서 보장을 하는 경우가 있죠. 그 기회도 놓치지 말고 이용을 하시라 하는 점을 설명을 드렸습니다.
많은 분들이 이제 그 정부에서 또 불법 체류자 합법화를 하겠지, 또 조금 지나면 또 하겠지, 이런 그 생각들을 많이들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그 전 이전의 정부들을 보면 보통 한 정부가 들어서 5년 정도에 한 번 정도씩을 했는데, 문재인 정부 때는 한 두 번 정도 한 걸로 알려져 있고, 윤석열 정부에서도 벌써 이미 한 번 지나갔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앞으로 또 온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좀 가야만 그러한 기회가 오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몸 다르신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상담을 하시고 조치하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범칙금이 겁이 나서 출국하지 못하다가 나중에 한국을 계속해서 들어오지 못하는 규제를 받는 경우도 생긴다 하는 점을 깊이 새기어 두셔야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. 그래서 불법 체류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요, 마음이 좀 불안하시잖아요. 단속은 계속되고 있고 또 언제 불법 체류자 합법화 정책이 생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매일매일 가슴 조이며 사는 것도 매우 힘듭니다. 제가 아시는 분은 연예 비자로 들어오셨다가 한 달 정도 그 불체가 됐는데 나갔습니다. 나갔다가 이제 다시 들어오려고 하는데 그것도 불허 처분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하는 점을 깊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. 불법 체류자를 보호하고 있는 것도 사실은 문제이죠. 또 그들을 돌봐주는 것도 문제이죠. 어떻게 보면 마땅히 처벌받아야 될 정도의 범죄로에 이어지는 것은 아닌가 해서 좀 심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자, 아무튼 불법 체류를 하고 계신 외국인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하는 점을 여러분들께 한번 제가 여쭙고 싶어서 이 방송을 드렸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그러한 분들이 있다면 상담을 통해서 좋은 방향을 선정해서 여러분들이 본국에 잘 가셨다가 다시 한국으로 정상적인 비자로 올 수 있었다면 굉장히 좋을 듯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